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고쳐줘보입니다. 자, 지금 들고 나온 물건은 양산입니다. 루이까토즈의 제품으로 상당히 가벼워요. 가벼운 이유는 우산 살이 전부 플라스틱입니다. 보통은 이게 철로 돼 있죠? 그래서 되게 무거운데 얘는 지금 굉장히 가볍고요. 다만 문제가 뭐였냐면, 자, 여기가 정상인 거 보이시나요? 네, 요게 이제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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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 부분인데, 요게 정상인데 이 두 개는 지금 여기 플라스틱이 떨어져서 깨져 나왔어요. 양쪽 다. 그래서 어떻게 수리를 했냐면요, 간단하죠? 순간접착제를 바릅니다. 양쪽에. 그 다음에 여기다가 베이킹소다를 뿌려줘서 굳히면 됩니다. 어차피 얘는요, 요 리벳처럼 생긴 요 녀석과 붙지만 않으면 리벳은 고정을 해도 되는 거예요. 근데 얘네만 붙지 않으면, 이 둘만 붙지 않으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신발장 속에 오래 잠들어서 사용하지 못하던 요거를 제가 이렇게 수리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짠짠하게 잘 붙어 있습니다. 여러분, 아이고, 책상을 쳤네요. 고쳐 쓰세요.